본인 맵이가 이거 뭔데? 뭔데 이거? 이거 어디다 던지지? 위로 던지나? 아닌데? 이거 어디다 던져야 되노? 옆으로 던져야 되나? 와, 이거 어려운데? 와, 이씨, 거지 같네. 뛰어지지가 않네. 아, 이렇게 가면 되나? 25시간 했다고? 알았다. 빨리 깨자, 이거. 아, 그만하자. 길만 일단 알면 될 것 같은데. 아, 잘못했네. 일단 재미는 있네. 어려워도. 여기서 왜 걸려? 아씨. 아, 저 왜 자꾸 올라타지? 아, 어렵네.
왜 자꾸 저기 올라가지? 아, 이게 중점프 해야 되는구나. 아, 위로 던져야지. 아씨. 아, 위로 안 던지네? 아, 이거 은근히 어렵네? 이거 뭐 동서남북 다 쓰노? 아, 다 왔는데, 씨. 깨겠다, 이거 금방. 실수 많으면 깬다 알아놨다고. 금방 깰게. 기다려라. 아, 이거 실수로 왜 자꾸 하네, 또. 아, 위로 이렇게 안 눌렀는데, 씨. 아, 왔나? 아, 위로 안 눌렀는데.
아, 왜 자꾸 위로 나가는데. 아이씨, 이걸로 해야 되나? 아, 스틱으로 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어렵네. 아, 위로. 아, 이게, 씨. 전방에 다 쓰니까 짱한다. 야, 깼지? 끝. 최초가.
미니 006121님 어서오세요.
미니님 거 하자. 미니님 거 하자. 미니님 맵 할 차례 됐다. 근데, 내 이거, 그거 해야겠다. 일단, 알았어, 기다려. 요거, 신기록 한번 세워줘. 좀만 더 째자. 아, 8초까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8초는 무리인가? 요번엔 느린가? 아까보다? 아, 약간 빠른데 안 되네. 다시. 아, 8초 나온다고?
신기록 한번 세워가자. 네, 이번에도 헛방인데. 아, 8초 안 되나? 아, 개깝. 아, 신기록 안 되나? 아, 이거 늦었는데. 8초 나올 것 같은데 왜 안 나오지? 아, 느린데. 왜? 이거 왜 죽는데, 이게? 못해요. 아니, 왜? 잡았는데, 다 잡았는데 왜 죽는데, 자꾸. 내가 8초 세워줄게. 이거 8초 될 것 같다, 왠지.
S1FAKA님 어서오세요.
8초 한번 세우고 싶다, 갑자기. 아, 이거. 아이씨. 또 꼬인다, 아이씨.
아니, 왜 자꾸 죽는데, 나는. 높이 때려야 되나? 왜 살아남는데, 자꾸? 아, 이게 왜 그러지? 아, 신기록 못 세웠지? 점점 느려지는데? 와, 이게 왜? 8초 안 나오는데? 8초 나오나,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막판하고 나가자. 아, 한 번만 성공 한 번만 하고 나가자. 아, 방금 느낌 있었는데. 아, 잘못했다. 나가자, 나가자. 그만하자. 너무 많이 해도 안 된다. 더 느려졌네?